안녕하세요. 해외이민 해외부동산투자 전문 에이스엔터입니다. 2024년 한가위를 맞아 이주법인 에이스엔터에서 고객분들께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립니다. 고객분들의 따뜻한 관심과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올 한 해도 함께해 주신 저희가 더욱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한국은 반도체와 배터리 산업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지만 불안한 부동산 가격 변동, 인구 감소와 가계부채 증가 등이 한국이 마주한 현실이며 혼란스러운 국제정세 속에서 다양한 이슈로 변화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금리와 다가오는 미국 대선 역시 글로벌 시장에 커다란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한국 해외 이민자의 증가는 크게 늘어나고 있으며 특히 저출생, 고령화 사회로 진입한 한국은 세계 1, 2위 수준의 증여세와 상속세율로 인한 고액 자산가들의 해외 이민 신청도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녀교육, 은퇴이민 등 해외 이민을 통한 새로운 기회를 찾아 더욱 다채로운 삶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에이스엔터는 급속한 국제정세와 고객분들의 변화에 맞춰 수년간의 경험과 축적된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객분들이 안심하실 수 있게 정확하고 빠른 취득이 가능하도록 신속한 해외 이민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다가오는 한가위 가족과 함께 풍요롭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며 건강과 평안이 가득한 명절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세요.